하늘을 자유롭게 나는 상상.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죠? 근데 말이죠. 이 자유로운 비행 뒤에는요, 사실 우리가 모르는 아주 빽빽하고 정교한 규칙의 세계가 숨어 있어요. 바로 그 규칙들 덕분에 수많은 비행기가 매일같이 안전하게 하늘을 날아다닐 수 있는 거고요. 파일럿. 생각만 해도 정말 멋진 직업이죠? 그런데요, 그냥 아, 나도 비행기 한번 몰아보고 싶다. 이런 마음만으로는 사실 어림도 없어요. 하늘을 나는 그 짜릿한 자유를 얻으려면 먼저 하늘의 언어, 또 하늘의 약속들을 배워야만 하거든요. 자, 그럼 파일럿이 되기 위한 그 첫걸음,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떼볼까요? 좋습니다. 첫 번째 섹션, 바로 파일럿 되기입니다. 진짜 내 어깨에 날개를 달려면 도대체 뭐가 필요한지 가장 기본적인 조건부터 한번 싹 훑어보겠습니다.
자, 뭘까요, 이 숫자? 네, 바로 열일곱, 십칠 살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나라에서 경량항공기 조종사 자격증 시험을 볼 수 있는 가장 어린 나이예요. 생각보다 훨씬 빠르죠. 파일럿의 꿈? 꽤 일찍부터 시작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일단 나이 요건을 채웠다. 그럼 그 다음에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당연히 이론 시험, 실기 시험 다 통과해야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당신은 비행하기에 충분히 건강합니다 라는 걸 증명하는 신체 검사 증명. 이걸 계속해서 유효하게 유지해야만 합니다. 네, 이 세 가지가 파일럿이 되기 위한 뭐랄까 최소한의 약속 같은 거죠.
자, 그럼 이제 파일럿이 됐다고 상상해보고 그 파일럿이 날아다닐 공간, 바로 하늘에 대해 한번 알아볼게요. 두 번째 섹션, 보이지 않는 하늘 지도입니다. 우리가 그냥 보기엔 하늘이 텅 비어 있는 것 같잖아요. 천만에요. 사실 하늘은요, 보이지 않는 길이 촘촘하게 깔린 거대한 삼 차원 고속도로 시스템이나 마찬가지예요.
이 거대한 시스템의 가장 핵심적인 개념이 뭐냐? 바로 공역, 영어로는 airspace라고 하는 겁니다. 이 공역이라는 게 뭐냐면 말 그대로 도로망처럼 하늘을 딱딱 구획을 나누어서 질서를 부여하는 거예요. 그래야 모든 비행기들이 서로 부딪히지 않고 안전하게 다닐 수 있겠죠? 그리고 이 공역은요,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어요. 하나는 비행기들이 엄청 많이 다니는 곳이라 관제사의 허락과 지시가 꼭 필요한 관제 공역. 이건 뭐 서울 강남 한복판 사거리 같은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비교적 한산해서 자유롭게 날 수 있는 비관제 공역. 이건 뭐 한적한 시골길 같은 느낌이죠. 확 와닿으시죠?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건요. 이 구분이 그냥 평면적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땅 위에서만 나누는 게 아니고요. 하늘은요, 마치 투명한 빌딩처럼 보이지 않는 여러 개의 층으로도 나뉘어 있어요.
그래서 고도에 따라서 적용되는 규칙이 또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공항 주변을 생각해 보세요. 비행기들이 뜨고 내리잖아요. 그 비행기들을 위해서 지상 사십오 미터 높이에 보이지 않는 안전평면이라는 걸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관제탑이 "자, 이제부터 내 구역이야" 하고 통제하는 구역은 지상 이백 미터 높이부터 시작되는 거고요. 어때요? 정말 미터 단위로 엄청 정밀하게 관리되고 있죠? 자, 그럼 다음 단계를 넘어가 볼까요? 세 번째 섹션은 바로 하늘의 교통법규입니다. 땅 위에도 교통법규가 있듯이 하늘에도 당연히 법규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저기 일만 피트 상공에서 비행기 두 대가 딱 마주쳤어요. 그럼 누가 먼저 가야 될까요?
그러니까 비행기 두 대가 서로 마주보고 날아오고 있어요. 누가 누구한테 양보를 해야 할까요? 도로 위에서는 뭐 신호등도 있고 표지판도 있고 하니까 익숙하잖아요. 근데 하늘에서는요? 엔진 소리도 서로 안 들리는 그 높은 곳에서 조종사들은 도대체 뭘 보고 우선순위를 판단하는 걸까요?
정답을 들으시면 아마 좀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가장 빠르고 힘센 비행기가 "내가 왕이다!" 하면서 먼저 가는 게 아니고요. 정반대입니다. 가장 조종하기가 어려운, 그러니까 기동성이 가장 떨어지는 순서대로 우선권을 가져요. 그래서 일 순위가 동력도 없이 바람 따라가는 풍선 같은 기구, 그 다음이 글라이더, 그 다음이 비행선, 그리고 마지막이 우리 생각하는 일반 비행기 순서인 거죠. 신기하죠? 사실 이 규칙 하늘에서 처음 생긴 게 아니에요. 바다에서 온 아주 오래된 원칙입니다. 생각해보면 되게 합리적이에요. 내 맘대로 방향을 바꾸기 가장 힘든 쪽을 먼저 보내줘서 보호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야 결국 모두가 안전해지는 거니까요. 아주 지혜로운 약속이죠.
자, 우선순위만 있는 게 아니겠죠? 맞습니다. 도로처럼 하늘에도 속도 제한이 있어요. 특히나 비행기들이 막 몰리는 공항 주변에서는 이게 훨씬 더 엄격하게 적용됩니다.
얼마나 엄격하냐고요? 예를 들면 특정 공항 근처에서는요, 반경 약 칠 점 사 킬로미터 이내, 그리고 고도 약 칠백육십 미터 아래로 들어올 때 속도를 이백 노트 밑으로 줄여야 돼요. 이백 노트면 시속으로 한 삼백칠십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지만 하늘에서는 이게 저속인 셈이죠. 다들 안전하자고 지키는 아주 중요한 규칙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섹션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비행 중에 갑자기 치직 하면서 무전기가 고장났어요. 관제탑이랑 연락이 안 돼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이럴 때를 대비한 말 없는 소통법, 비상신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럴 때 등장하는 게 바로 거의 백 년도 더 된 아주 단순한 언어, 바로 빛 신호입니다.
무선 교신이 딱 끊기면요. 관제탑에서 비행기를 향해서 아주 강력한 빛을 쏴서 의사를 전달하는 거예요. 요즘처럼 첨단 장비가 많아지기 훨씬 전부터 써왔던, 어떻게 보면 가장 원초적이면서도 그래서 가장 확실한 비상통신 방법인 셈이죠.
예를 들어 볼까요? 내가 지금 착륙하려고 공항에 다가가고 있는데 갑자기 관제탑에서 나를 향해 붉은색 빛을 막 깜빡깜빡 쏴요. 그럼 이건 무슨 뜻이냐면 지금 절대 착륙하면 안 돼? 공항에 무슨 문제 생겼어. 위험해. 라는 뜻입니다. 정말 이 간단한 빛 신호 하나가 조종사와 승객의 생사를 가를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명령인 거죠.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모든 복잡하고 깐깐해 보이는 규칙들. 이게 그냥 조종사들 괴롭히려고 만든 제약일까요? 절대 아니죠. 오히려 정반대요. 이렇게 정교하게 짜인 약속들이라는 공통 언어가 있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매일같이 하늘을 나는 그 엄청난 자유를 안전하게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생각해보면 하늘을 난다는 건 그냥 조종간을 잡는 행위 그 이상인 것 같아요. 수없이 많은 보이지 않는 규칙과 약속들을 이해하고 또 그걸 지키겠다는 거대한 책임감을 받아들이는 과정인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이토록 많은 규칙 속에서 이루어지는 비행, 여러분에게 비행은 궁극의 자유인가요? 아니면 궁극의 책임인가요?